지금 여섯 시 반 정도 됐는데 잠이 너무 안 와서 헬스장 가서 러닝머신이나 자전거 같은 유산소 좀 하려고 일찍 일어났어요. 병원에서는 당분간은 산책 정도만 하라고 하셨는데 요즘 날이 너무 춥고 눈도 많이 오고 그래가지고 잘 안 나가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헬스장 두 달 만에 한번 가보려고 이렇게 나섰습니다. 그럼 출발해볼게요. 아니, 이제 오랜만에 가려니까 뭐라 그래야 되지? 이렇게 낯, 낯설까요? 헬스장 가는 게? 근데 이제 날이 추워가지고 헬스장이라도 안 가면은 아예 걷지도 않을 것 같아가지고 그래도 오랜만이라도 또 가야죠. 가서 운동하고, 운동이라기도 뭐 하지만 그냥 걷고 좀, 음, 살짝 뛸 수 있으면 뛰기도 하고 그러고 오려고요. 아마 일요일이라 지금 시간에 가면은 사람은 없어서 조용하게 좀 걷다가 오기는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요새 하, 이렇게 생각이 많아서 잠이 안 오는 건지, 옛날에는 회사 다닐 때는 그냥 머리만 대면은 이제 바로 잤었는데, 그때는 진짜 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약간 죽어있는 사람처럼 회사 집, 뭐 회사 집 이렇게만 살았던 것 같은데, 요새는 그냥 자려고 누우면은 어, 내가 뭘 해야 될지 또 뭘 하고 싶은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 생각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아, 그래서 이 암이 걸린 게, 암이 진단받은 게 뭐 행복하다고는 솔직히 말할 수 없지만 그거는 진짜 거짓말이고, 그래도 암이어서 좀 저를 많이 다시 돌아볼 수 있고 내가 누군지, 내가 뭘 하고 싶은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하루하루 좀 생각하면은 뭐 걱정도 많이 되지만 반대로 어, 기분이 좋을 때도 있고, 아, 뭐 행복하게 느껴질 때 하루하루가 좀 행복하게 느껴지기도 하고, 그런 거는 되게 또, 어, 좋은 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물론 건강한 게 제일 좋겠지만, 음, 이왕 어떻게 벌어진 일인 거 다시 돌이킬 수도 없고, 좋게 생각하자면은 그런 것들이 저한테는 지금 되게 에너지가 되기도 하고 힘이 되기도 하고, 음, 하루하루 좀 소중하게 행복하게 그러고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.
근데 지금 헬스장이 걸어서 한 십오 분 거리인데 지금 눈도 많이 와가지고 길이 좀 미끄럽잖아요. 그래서 혹시라도 넘어지면은 어, 어디 뼈라도 부러지면 이거 회복도 되게 더디다는데 지금 암, 암이 전이가 돼가지고, 그래서 일단은 모든 생활에서 조심하려고, 걷기 싫은 게 아니고 조심하려고 운전하고 <laughs> 가고 있는 거예요. 이 시간에 나와본 지도 진짜 오랜만이다. 무슨 말을 해야 되지? 아, 근데 너무 밝나? 아, 이거 또 너무 어둡네. 그래가지고 근데 요즘에 유튜브 하는 거 정말 재밌어요. 그냥 어, 막 소통하는 것도 재밌고 영상 막 편집하는 것도 되게 재밌고 많은 분들이랑 또 실제로 이제 지인분들이랑도 이 영상 통해서 많이 소통할 수 있어서 제 소식을 전할 수 있고 또, 어, 봐주시고 그러니까 너무 재미있는 것 같아요. 이거 막 처음에는 어, 아, 이거 내가 할 수 있을까? 뭐 그랬는데 그냥 어렵게 생각 안 하고 지금처럼 그냥 말하듯이 영상 찍고 올리고 뭐 그렇게 하면은 저한테 또 하나의 활력소가 되기도 하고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. 아, 근데 너무 배고프다. 새벽에 잠을 못 자면 이렇게 배가 고파요. 근데 제가 아침 여덟 시에 지오트립을 복용하거든요. 지오트립이 복용하기 두세 시간 전에 공복을 유지하고 먹고 나서도 한 시간 공복 유지한 다음에 식사를 할 수 있어서 뭐 낮에 먹거나 오후에 먹거나 하면 너무 불편하더라고요. 처음에는 오후 다섯 시에 먹었는데 식사하는 게 제한이 걸리니까 너무 불편해가지고 아침으로 이제 바꾼 건데, 어, 여덟 시도 지금처럼 일찍 깨거나 그러면은 뭐 시간 맞추는 게 사실 좀 불편해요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그래도 제일 편한 게 아침이긴 해요. 아침에 일어나서 먹고서, 어, 좀 이따가 아침 먹고 하면 되니까. 어, 그 약도 그렇게 잘 지켜 먹어야지 효과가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쨌든 최대한 효과를 잘 보려면은 사소한 거부터 열심히 지켜야죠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그래. 아, 근데 진짜 어둡다.
전방에 과속
완전 곧 있으면 일곱 시인데도 이렇게 어두울 수가 있나? 완전 진짜 밤이네, 밤. 이제 다 왔다. 주차장에 주차하고, 아, 여기 주차장 근데 너무 무서운데? 봐봐, 이제 보여드릴게요. 들어가는 거. 여기 봐, 불이 하나도 없어 여기. 진짜 좀 이럴 수가 있나? 어? 진짜? 운동하러 와가지고 이렇게 무서워야 되나? 왜 이렇게 어둡게 해놓는 거야 여기는? 그래도 하긴 뭐 전기세 아껴야지. 됐다, 일단 그만 그만. 주차는 다 했고 올라가서 운동하고 오겠습니다. 안녕.
쑥떡, 하루 견과, 달걀, 브로콜리, 파에 바나나까지, 그리고 식사 대용 뉴케어. 이렇게 가볍게 아침 먹을 거예요. 먹을 준비를 다 했는데 사과가 남았네요. 제가 과일을 잘 못 깎아가지고 매번 와이프한테 깎아달라고 할 수는 없으니까 뭘 하나 샀는데 보여드릴게요. 씻은 사과를 우선은 여기 이렇게 꼭꼭 돌려주시기만 하면 돼요. 이렇게. 대박이다 진짜. 이거면은 혼자서 사과 먹고 다 깎아 먹을 수 있어요 진짜. 음, 다 됐으면은 이렇게 빼가지고 사과 이렇게 해서 아침 식사 준비 끝! 잘 먹을게요. 우선은 지금 비카맥스 D라고 비타민 D 뭐 이런 약으로 알고 있어요. 아침에 한 번 해서 넣는 거고, 그 다음에 또 넣을 게 타진이라고 해서 작은 약이지만 마약성 진통제로 분류가 되고, 아침 저녁 두 번씩 아무래도 통증을 완화시켜주기 위해서 두 번 먹고 있어요. 이것도 넣어야죠. 어? 이거는 항생제예요. 이것도 아침 저녁으로 두 번씩 먹고 있습니다.
그래도 옛날보다는 약이 많이 줄었어.
음, 음, 점심약도 없어졌고 프라닥사라고 항응고제예요. 얘도 마찬가지로 아침 저녁 하루에 두 번 먹고 있어요. 그리고 제가 먹는 제일 중요한 약이죠. 표적치료제 이지에프알 유전자에 반응하는 지오트립. 원래는 처음에 사십 밀리리터 먹었었는데 지금 얘는 삼십 밀리리터거든요. 사십 밀리리터 먹다가 부작용이 좀 왔고 너무 아파서 병원에도 일주일 정도 입원했었고, 지금 이거 먹는데도 얼굴 피부가 다 뭐 염증이나 이렇게 다 일어나가지고 음, 삼십 밀리리터 먹고 있어요. 공복 유지해야 되는 약이라서 일어나자마자 먹고 또 한 시간 있다가 아침 먹고 있고요. 요거 하나로 참 암이 치료가 된다는 게 참 신기한 것 같아요. 오래오래 내성 없이 먹었으면 좋겠습니다.
아침마다 기도드려 지오트립님께.
지오트립님 <laughs> 오래오래 만나요. 약을 이렇게 뭐 낱개로 보관하는데 이런 식으로 뭐 안 좋거나 그러진 않겠지?
일주일 치니까 일주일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?
그리고 약을 냉장고에다 보관하는데 사실 그것도 도움이 된, 아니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또 잘 모르겠고,
아시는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.
댓글로 좋은 정보 주시면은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끝, 일주일치 끝. 보통 먹는 점심 식당이에요. 와이프가 이렇게 잘 챙겨주는데 콩나물국이고 계란 후라이, 브로콜리는 진짜 싫은데 좋다 그래가지고 와이프가 잘 챙겨주고 있고, 전에 아프기 전에는 이런 식단 안 좋아했는데 또 먹다 보니까 맛있고 또 건강해지는 느낌 들더라고요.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. 고마워 짝꿍아.